대한장애인협회 김일근 부회장님께서 상 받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부회장님께 3위 세종 박한서. 동상위 경기 임승현. 2위 충북 한마트. 1위 서울 이주호 축하드립니다. 차렷 부회장님께 잠시 기념사진 찍어보겠습니다.
서울의 다코스가 아니지. 서울의 태양 이주호 선수와 그 다음에 쟤는 어디야?
배우고 있잖아.
선수는 어딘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서울 선수가 되게 잘생겼습니다.
다음 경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남자 마이너스 73kg 결승전 경기.
마이너스 73kg 결승입니다.
서울 이주호,
이주호.
이거.
청색도복, 충북
아, 충북에. 근데 제가 예상할 때는 서울 선수가 아마
이깁니까?
안 돼. 이거 내가 볼 때는 서울 선수가 한 2분 정도 되면 한 판을 넘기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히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확실합니까?
네, 일단은 충북 선수 힘주고 딱 들어갔는데 내가 볼 때는 좀 얼빵 해갖고, 기술은 아마 내가 볼 때는 어깨 들어 매치로 들어가지 않을까.
오.
서울 선수가. 네네. 일단 기술 실력 차이가 좀 납니다. 충북 선수가 좀 많이 뛰어다니긴 하는데, 이거 몇 선수는 내가 다 알죠. 네, 집 하나 먹었죠. 네, 방방 소리만 질렀지 하는 게 없고, 서울 선수는 아주 침착하게 잡고 있다가, 업어치기 들어갔는데 오히려 대치 당할 뻔했죠. 아, 2분 안에 끝날 것 같습니다. 느낌에. 자, 다시 잡고, 네, 서울 선수 풀어잡고, 뭐로 할 것인가. 지금 충북 선수는 허리띠를 잡고 있는데 저렇게 오래 잡고 있으면 지도인데 심판이 뭐 하는 건지 지도도 안 주고. 네, 다시 잡고 서울 선수. 자, 지금 허벅다리 빗당겨치기. 아우, 이폰.
오, 뭐로 날렸어요?
네, 빗당겨치기로 해서 연결해서 들어갔습니다.
뒷당겨지고. 와우.
역시 서울 선수 얼굴만 잘생긴 게 아니야.
지금 진행된
회장이 잘생기니까 얘는 선수도 잘생겼죠.
예. 그걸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거잖아요. 있는 그대로.
맞아, 맞아, 맞아.
있는 그대로.
<clears throat> 회장이 잘 댕기니까 선수도 잘 댕기.
예, 다음 경기는 자, 계속 소싸움처럼 맞잡고 있고, 어이. 예, 감아치기 들어갔는데 실패했고요. 다시 경기도 선수 일어섰고, 예, 이게 이 정도면 업어치기 들어갔는데 혼자 자빠졌어요.
그렇죠. 아이고. 위장 공격 아닙니까?
아, 해설해달라는 거 지금. 그래도 백색복이 많이 늘은 거예요. 예전에 서 있지도 못했는데 지금 1분 반을 버티고 있습니다. 자, 다시 머리 대가리도 붙잡고,
대가리 잡았습니다.
예, 대가리 부들고 있어요. 아, 부딪히고 있어요. 지금 소싸움처럼.
아, 대가리 받고 있는 겁니다.
예. 서로 좀 눈치 보고 뭐 공격을 안 들어가고 있어요. 서울 선수 저러다 위장 받습니다. 또 세배를 하고 지내요.
<laughs>
어부치 <laughs> 절을 하고 자빠졌어요.
그래요?
어머, 뒤에서 보고만 깜짝 놀랐네.
저,
아, 지금 서울 선수 방전이 다 돼갖고 금방 한 바퀴 돌아갈 것 같습니다. 어우, 얘가 술을 많이 먹는 애라서,
어젯밤
예, 술 처먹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자, 서로 간으로 발을 툭툭 치다가, 자, 지금 경기도 감독이 안뒤축하라고 그러는데 말 안 들어먹고 있어요, 얘가.
그러니까 안 뒤축해도 왜 말을 안 듣지?
예, 그러면 서울 쪽에서는 좋죠. 자, 다시 맞잡았습니다. 자, 한 방, 한 방, 아이, 그거 아니.
아이,
저거 어부치 저거 안 되는데 차라리 다 빼는 게 난데. 저 이제 또 저러다 세배합니다. 자,
안 뒤축 들어가도, 안 뒤축 들어가던데.
안뒤축 안 들어갑니다. 뭐, 아, 야, 야, 아, 예, 예. 아, 지금 경기도 선수 어부치기가 잘 들어가긴 했는데 힘이 좀 딸리네요.
안 뒤축하면 안 뒤축 걸어줘야 되지. 안 뒤축하라고 외치는데 왜 안 뒤축 안 해? 안 뒤축. 안 뒤축 할 줄 모르는 거 아니야, 저거?
힘이나 안 뒤축 안 된다, 피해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이제 업어치기 서로 또 맞대고 있다가 오래 버티고 있는, 진짜 오래 버티고 있는 거예요.
오래 버텨.
네, 그 다음에, 네?
역적, 역적. 응? 뭔 기술 안
다음에 지금 서울 선수 또 엎드려 절받게 하려고 하면, 그렇지. 그게 차가 들어가면 좋은데. 네네네, 다시 또, 어우.
뒤로, 뒤로. 배치기 뒤로, 뒤로. 오, 잘 버틴다.
뭐야, 뭐야.
업어치기가 뽑아붙이기 들어갔는데, 정 선수가, 서울 선수가 버텼습니다.
예.
이제 지도 하나 먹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게
기분에.
떡가래 했으면 됐는데, 그냥 오빠.
떡가락 오래됐어요.
배치면서.
아, 심판이 좀 얼빵해갖고, 원래 지도도 안 주네요.
심판 얼빵합니다, 저는.
예, 얼빵해갖고, 원래 지도 줘야 되는데, 인지주네요. 아, 내 소리가 들렸나 보네.
아유, 그러네. 들리는 뭐 이렇게.
우리 지금
역시. 근데 서울 선수 완전히 방전됐어요.
어제 술,
술을 많이 처먹으니 저 새끼. 그렇지! 우와!
뭐야.
감아치기
서울 회장
가만히
들어갔는데,
맞아? 저
실패했네.
또 혼자 자빠졌어요.
삼천포세 회장 아니야?
아이고야.
예.
그 이장욱이 아닙니까?
위장은 아니고, 저 정도는 위장은 아니고, 저놈이 세대를 너무 많이 하는데, 다시 잡았습니다.
예.
아우, 많이 쳐 보인다. 서운하네.
저 어제 술 먹지 말라니까, 이 새끼가. 예.
술 먹었어?
저렇게 몰래 몰래 술 먹어요. 어? 어? 손장난하고 있어요.
뭐야, 저 뭐 하는 거야?
아, 지금 깃을 여기 서로 잡게 하는데, 서로 안쪽 잡겠다고.
그 말은 말았어.
아니,
자, 다시 머리에 맞대기.
대가리 밖에.
예, 대가리 부딪히기. 자, 어휴, 이거.
오, 조금만 당기자.
왜 조금만 땡기라고 그래. 좀 서울 표현 들어야지. 이상한 아줌마, 좀 경기장에 난입을 해갖고.
요즘 역적까지 하더니.
아, 그래도 서울 선수 선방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죠.
근데 서울 선수는 너무 절을 많이 해요. 잡아 당겨야 되는데.
108배 하나.
예, 이거 좀 이상하네. 힘 빼고 하라는 또 뭐야. 자, 다시 잡고. 아, 저게 한 번 할 때는 한 번씩 바뀌나? 이렇게 팔 바꾸는 게 아닌데.
안 되지.
네.
자기 쪽 잡는 대로 잡겠지 뭐. 오른쪽이면 오른쪽, 왼쪽이면.
아, 지금 지쳤어요. 서울 선수 많이 지쳤어요. 예. 거의 배터리가 70% 이상은 나갔습니다, 지금. 그래, 아유.
경기 선수는
경수는 아직 멀쩡해요. 쟤는 운동을 많이 했던 애고, 서울 선수는 술을 많이 먹어서. 야, 이거 보세요, 이거. 또 세뇌했어요.
아이고.
예. 이번에 위장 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위장 줄 것 같아요.
술을 많이 먹어서 그냥 입에다가 한번 풀어줘가지.
위장 중이에요, 제가.
서울 이래도 하나 돼가지고 지금.
예.
회장님 얘기는 제가 세계 선수권 대회
예.
그 전에를 얘기해줘.
동메달을
저 전에 서울에서 이빠이 잘 가르쳐놨는데
그 전에 서울에 갔어요. 그래서 오늘
가서 빼갖구나.
메달은 경기도에서 땄어요.
서울 처장님한테
예, 이번에 서울 선수가 낙법을 너무 잘 쳤어.
뭐야? 한 판? 나, 그거 한 번 날라간 거네.
예, 예. 배대대치기로 아주 낙법을 기가 막히게 쳤습니다.
와우.
예. 역시
경기 선수가 힘이 너무 좋았어.
그 술 먹은 애가 날라갔네?
그래서 예, 날라갔죠. 예.
아이고.
저 배를 놓기 좀 더 끝나면 오바이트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배대기치기가 두 번이나 나오네.
예.
누군지 몰라도 다 했다, 그냥.
잘했어.
야, 경기 선수들 대체적으로 힘이 되게 좋네.
경기 선수들이
술 좀 작작 먹여, 서울 선수들은 시합 전날.
아니야. 경기미 그 경기살이 좋아.
뭐 선수 몰래 먼저 뭐 감독이, 회장이 뭐 어떡하라고.
그럼 그걸 뭐 어떻게 할 거야? 예.
뭐 회장 닮았나 봐.
이게 저번에 그 코치 보고 그러는데, 미안, 죄송합니다. 이거 술 한번 먹으면 안 돼요. 그러는데.
다음 진행되는 경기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남자 시각 제1 마이너스 86kg.